여러분, 우리 인간도 물질 세계에 속한 것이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의 에너지에 속한 것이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보이는 세계, 물질에 속한 것이고 우리의 마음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계에 속하는 거예요. 그 두 개가 하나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심중의 생각이 보이는 육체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모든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눈을 바꾸어야 됩니다. 세상을 보는 눈을, 현상을 보고 그로 인해 벌어질 일들을 상상함으로 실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내 오감으로 인지하는, 지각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지금 보이는 이 물질 대상, 형상의 본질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실상이 있기 때문에 실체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실체를 구하거나 실체를 바꾸고 싶으면 실상을 구하거나 실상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아멘. 실상이 없는데 어떻게 실체가 나타나겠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 이 땅에서 바라는 것들을 본질, 근본이 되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 있는 실상을 만들고 붙드는 거예요. 실상이 없는데 어떻게 실체가 나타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실상을 보기보다는 실체에 붙들려 사는 거예요. 그것이 마귀의 계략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거는 너무나 어메이징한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깨어나야 돼요. 우리는 실상을 보고 붙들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의 실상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보이는 세계에서는 대통령을 탄압하고 구속을 합니다. 이때 우리가 유유유 하고 징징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 우리는 보이는 세계 너머를 보는 거예요. 어허, 대통령만 잘 견뎌주면 국제적으로 더 큰 이슈가 되겠네? 그러면 자유진영에서는 더 발빠르게 움직일 것이고 더 늦으면 큰일 나겠다. 한국의 이번 대선은 부정선거다. 공식적으로 빵 크게 터뜨려 주는 거죠. 우리는 그 실상을 구하고 상상하고 검은 세력들이 일망타진되어 줄줄이 비엔나 소세지처럼 관타나모로 엘살바도르로 붙잡혀 가겠네. 실상을 만들어 상상하고 꽉 붙들고 있으면 실체가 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마귀는 늘 보이는 이 물질, 대상, 형상에 우리가 묶여 들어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두 차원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더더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절대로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차원을 깨달은 자들이 지금 하는 것이 뭔가 하면 뉴 에이지들, 초월의식을 갖는 자들인 것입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은 실상이 존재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들이 마음에 원하는 것들을 누릴 수는 있지만 거기에는 죄사함도 없고 영생도 없고 마지막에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혼이 자신의 몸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안에 영의 세계에 들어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눈앞에 보이는 실체, 즉 대상, 물질, 형상 어떤 것이라도 그것을 만들어내거나 그것을 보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실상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실상은 내 심중에 있는 믿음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걸 붙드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 그거는 자기를 포기한 믿음입니다. 내 심중에 있는 대로 믿는 것은 인간이 가지는 믿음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실상을 붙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자기를 포기할 때 주어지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자기 믿음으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뭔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깨어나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실상이 없는데 어떻게 실체가 나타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실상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실상이 없는 실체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실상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실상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느냐고요. 그렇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마귀의 계략을 이겨야 되느냐? 지금도 마귀는 나에게 문제를 만드는 거예요. 너 큰일 났지? 너 죽을 것 같지? 너 괴롭지? 너 이렇게 하면 너 큰일 나는 거야. 계속 우리에게 시험을 주고 유혹하고 속이고 참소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큰일 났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계략이고 전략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것에서부터 자유함을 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진리도 아니고 실제도 아니고 힘도 없고 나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